이 항공 승무원 준비하고 있다 이러면 많이 받는 질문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좀 잘 어울린다?
어. 어, 어, 어.
이런 것도 있고 많이 힘들다던데
번호 따인 적 있지 않냐? 안녕하세요. 영진전문대학교의 모든 학과를 파헤친다! 과보자고 엠씨 영입니다. 오늘은요, 세상과 사람을 잇는 호텔 항공 관광과, 그중에서도 어학능력과 국제 매너를 갖춘 항공 서비스 전공입니다. 자, 그럼 바로 파헤치러 가보실까요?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일일 학생 엠씨 영입니다. 교수님, 근데요, 혹시 지금 승무원 현직이신 건 아니죠? 아, 아니 너무 지금 우아하셔가지고 제가 들어오는데 아우라가 승무원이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아시아나항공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예, 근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와, 역시 저의 눈이 보는 눈이 있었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학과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항공 서비스 전공 분야는 승무원이 실제로 취업을 많이 했는데요. 대한항공에서도 이제 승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제주항공 뿐만이 아니라 또 해외 항공사에서도 예, 승무원으로 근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해외 어느 뭐 국가로?
일본에 있는 기업체들하고 협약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있는
호텔, 공항, 항공사, 공항지상지, 면세점, 관광공사.
이런 쪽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탄탄하게 협력이 돼 있어가지고 입학만 하면 네, 일본으로 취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와, 교수님 혹시 저도 지금 입학 항공 서비스 전공 가보자고!
가보자고!
와, 다들 너무 멋있다. 어. 이 항공 승무원 준비하고 있다 이러면 많이 받는 질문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좀 잘 어울린다?
어. 어, 어, 어.
이런 것도 있고 많이 힘들다던데
번호 따인 적 있지 않냐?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오. 어, 설마, 아, 남자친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abin Crew Standby라고 하는 에어부산 지상훈련 프로그램에 우리가 참여를 할 건데, 에어부산에 직접 방문해서도 이제 교육을 받겠지만 실습지를 <laughs> 가지고 여기서 또 실제로 오늘 서비스 실습하는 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객한테 음료 주문받고 식사도 제공하는 이런 실습을 할 건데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건지 예고를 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준비된 메뉴로는 오렌지 주스와 뭐 포도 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느 것으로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따를 때는 보통 이렇게 보이지 않게, 어린이는 비행기가 흔들리니까 쏟을 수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정도만 따르고 어른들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따라서 냅킨이랑 같이 드리면 되겠습니다. 주문하신 주스 여기 있습니다 라든가 이런 표현 예, 사용하시면서 서비스 어, 롤 플레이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데. 아, 거기 좀 시끄러워. 좀 조용히 좀 시켜봐, 그냥.
어, 손님, 기내에서는 아니다, 전화 끊어야 되지 않나? 어, 혹시 식사를 준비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뭐.
어, 죄송합니다만 결제하셔야 됩니다. 두 개 손 닿으셔가지고 결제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분을 모르시기 때문에. 메뉴가 뭐가 있습니까?
저희가 최고급 이탈리아 레스토랑 장인이 만든 연어 스테이크가 있고요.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준 것 같은 오믈렛이 있고요. 라면도 있습니다.
최고급 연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연어 좋아하십니까?
근데 이거 책상에 없는데.
책, 책상?
아, 이 비행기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책상, 책상.
테이블이 아,
주문하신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연어 스테이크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 국이 먹고 싶은데.
국물 요리는 저희가 비행기 안에서는 국물 요리 치시기 어려우십니다. <laughs> 맞나? 네. 국물 대신 저희가 주스를 부어드릴까요?
전 차가 마시고 싶은데.
차. 혹시 저희가 차 대신에 업그레이드해서 와인을 한 잔 드려도 될까요?
주스 한 잔 주세요.
빨리. 어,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손님.
아, 냅킨도 같이 주셔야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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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냅킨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다른 다과는 필요 없으십니까?
뭐 먹을.
네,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항공서비스 전공 친구들과 함께 직접 승무원이 돼보기도 했는데요. 와, 이게 아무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 앞으로 비행기 탈 때마다 감사한 <laughs> 마음으로 네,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교수님 덕분에 그리고 우리 학생분들 덕분에 제대로 뭔가 서비스에 대한 개념과 실습까지 모두 알고 가는 것 같은데요. 예비 신입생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영진 전문대에서 미래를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항공서비스 전공 과보자고! 여러분, 저는 와이고와 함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